이번 달에만 세 개의 업무 계약을 앞두고 있다. 회사의 미래에 대한 우려와 걱정이 지금은 확신과 자신감으로 변화되는 기분이 느껴진다. 누군가의 말처럼 십 년의 시간과 정체성에 대한 공식적인 신뢰가 가기 시작했다. 과연 나에게도 해당이 되는 말일까? 정말로 정체의 시간 뒤에 한계를 넘을 성장이란 녀석이 날 기다리고 있을까? 아직 속단하기 이르지만 예전보다 확실히 더 믿고 싶어진다. 중요한 것은 감당할 수 있는 충분한 준비가 되어 있느냐인데, 사실 어떤 준비를 해야 하고 또 그 준비의 수준을 어떻게 가늠하고 평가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. 아직까지도 두려움이 존재하고 깨짐에 대한 불안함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. 어쩌면 그것은 벗어날 수 없는 사명의 거울 혹은 그림자일지도 모른다. 얼마 전 유튜브에서 박재범의 라이브 영상을 보았다. 그가 왜 프로인지, 왜 최고인지를 알 것만 같았다. 그것은 바로 실력. 누가 보아도 반박할 수 없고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의 실력에 감탄이 절로 나왔다. 그래. 내가 원하고 내가 즐거워하는 나의 일에 대한 실력을 갖추자. 그러면 분명 지금보다 훨씬 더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내가 되어 있을 것이다. 어쩌면 그것이 지금의 두려움과 불안함, 그리고 나의 사명의 거울에 맞서는 유일한 방법일지도 모르겠다.